어땠어? 아빠한테 말해줘.
용기맨 잘 갔다 왔어?
용기맨이네, 용기맨. 예슬아, 어떻게 그 용기 있게 그렇게 혼자 잘할 수 있어? 아으, 침 묻히고 난리가 났네 정말.
침 묻어서 이 안에다 민준이 침을.
민준아, 감기 걸려서 힘들어? 기운이 없어? 민준아, 민준아 아야 해? 민준이 아야? 민준아, 집에 다 왔어? 잠이 와? 잠이 아직 안 깼어, 그치?
민준아, 맘마 먹을까?
민준아, 맘마?
맘마, 맘마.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으러 갑시다. 엄마 뭐 이렇게 슬퍼.
음.
오늘 눈이 슬퍼.
이야 이야 오. 예, 눈이 떼끈해졌어.
아유, 귀찮아. 누가 그래 또? <laughs> 나 뭐 하는 거야?
누구하고 싶어서.
즐기었습니다. 민준아, 뭐야? 민준아, 코로 비눗방울 불었어?
응?
우와, 잘하네.
와, 예슬 가방 좀 매볼까요?
감사합니다. 잘 다녀와. 민준아, 일어났어? 민준아, 컨디션 어때? 그렇지? 민준아, 뒤집고 싶은데 힘이 안 돼. 민준아, 힘이 없어? 그 뭐야? 주사? 민준아, 저게 뭐야? 민준이 아야에서 왔어요, 그치요? 아이고, 잘했어? 박수 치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그게 뭐야, 민준아? 민준이 이거 해야 돼.
께서는 즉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오셔서 차를 이동해 주십시오.
민준아, 할머니가 짐 갖다 주셨지? 이불이랑 옷이랑 민준이 거. 민준아, 여기 그래도 방이라서 다행이다. 옆방 친구 아야한가 봐. 어떡해. 친구야, 아야해.
평가전이요. 그때 경기는 조치면서 본 거 없죠.
민준아, 그거 빼면 어떡해. 선생님한테 다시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엄마 나오세요.
그래서 선생님 얼굴만 봐도 무서워, 이제. 선생님 얼굴만 봐도 무서워. 이거 빨리 선생님 해주세요. 민준이 맘마 왔네. 엄마, 이거 민준이 쌀죽인데 먹을 수 있을까? 민준이 맘마 줄게. 이거 민준이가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민준이 죽만 먹을 수 있겠다, 그치? 그만 참. 아. 야, 아이 맛있어. 맛있어? 더 주세요. 아. 아이고 잘 먹네. 아. 병원밥이 맛있구나. 맛있어, 김치? 아, 김치도 맛있어? 동치미 잘 먹네. 김. 엄마가 줄게, 엄마가 줄게. 아이, 손. 아, 일어났네. 민준이 잘 쓰네. 대단해요. 이제 코 하자, 알았지, 민준아? 코. 엄마가 아니라 아저씨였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뭐라고, 민준아? 좀 더 자지? 응? 밖에 빵빵 있네.
밖에 빵빵 있지? 아, 커튼 걸으니까 빵빵. 차가 별로 없. 민준이 오늘 간 초음파 해야 돼가지고 맘마 못 먹어. 배고프지? 엄마도 나중에 먹을까? 민준이랑 나중에 먹자. 엄마 이거 놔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준아, 민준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준아, 밥 이따 줄게, 밥. 아, 배고파. 아니야. 민준아, 아니야, 아니야. 어여여여, 어여여여. 엄마 아유, 민준이 먹게 살겠다고. 자, 아야. 아, 엄마 줄게. 아. 아. 아니야? 장난감 엄청 많이 갖고 오셨네.
네, 머리.
<laughs> 어머니 머리 자르셨어요?
어, 너무 더워서 그냥 오다 가다 푸른 거야.
어디서요? 그러니까 이런 책을 제가 계속 찾고 있었어요, 어머니.
응. 어, 블랙볼이 엄청 무겁다, 야.
그니까요, 어머니. 민준아, 어디가? 아유, 수액 다시 맞아야 돼. 어떡해. 주사 다시 맞아야 돼. 민준이 옷 입자. 뭐가 안 돼. 이거 입어야지. 이거 입고 주사도 맞고 해야지. 민준이 주사 잘 맞고 왔어요. 민준아, 손에 뭐 한 거야? 우와, 용감해, 민준이. 민준아, 비가 오네?
그리고 캐나다에서 가장 큰 도시죠. 한국과 비슷하게 덥지만 습하지 않아.
밖에 비가 오네? 봐봐. 이거 먹어. 아. 아. 민준이 손가락, 민준이 손가락 어디? 민준이 화났죠? 민준이 화났죠? 방에만 있어서 화났죠? 그치? 뭐야? 민준아? 밖에 빵빵 보고 있었어? 어, 시무룩해. 시무룩해. 어. 밖에 나가고 싶어.
민준아. 민준이 띠띠빵빵. 아! 뭐야? 어. 하게 일로 오세요. 짜장 짜장 우리 민준이 잘도 잔다 우리 민준이. 이빨 가는겨? 이빨 가면 안 돼요. 여기까지 올라와. 침대에 누워서 코야 하자. 일로 오세요. 엄마 불. 민준아, 일어났으면 엄마를 불러야지. 다 큰 애 같아. 민준아. <laughs> 어이구. 아이고, 기침 아직도 해, 그치? 민준아, 응가해야 될 것 같아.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치료. 아니, 흔들지 말고. <laughs> 왜 이렇게 심각해? 됐다. 입. 어! 오이! 아이, 참. 이거 엄마가 해주는 거야, 민준아. 이거는 약이야. 장난감 아니야. 아이고, 정말. 이거 해야지. 뭐야? 아이고? 아. 뭐, 딸기? 딸기. 엄마. 답답해, 민준이? 오, 나가. 답답해. 이거 하고. 그래? 민준이 고기 국물이네.
이거 뭐야? 이거는 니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 우리 아침에 맛있게 해 먹었어.
민준이 고기 국물 할머니가 하셨대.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
바이바이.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또 가죽망으로 안 먹고 민준아 이걸로 먹어. 민준 먹자. 민준이 좋아하는 고깃국이네. 어이구, 더 주세요. 더 줄게, 더 줄게. <gasps> 엄마 줄게, 엄마 줄게. 알았어, 엄마 줄게. <laughs> 콧물 나와가지고.
응. 자자. 아, 민준, 아. 아이, 잘 먹어. 맛있어. 민준이 생선을 좋아해. 꼭꼭 씹어야지. 아니, 아니, 엄마 줄게. 아니야, 엄마. <laughs> 아, 엄마 줄게. 자꾸 양말이 위에 올라와. 발이 왜 자꾸 밥상에 위에 올라오는 거야? 응? 엄마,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생선 맛있어? 응, 자자자자자. 나물. 자, 줄게, 줄게. 기다려. 응, 먹어. 아우. 가래야 떨어져라. 콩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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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 깨물면 어떡해? 깨물면 돼, 안 돼? 민준이 깨물면 돼, 안 돼? 민준이 빵빵. 민준아, 그거 입에 물면 안 돼. 지지? 지지야. 지지야. 민준아, 코야 하자. 일로 와. 여기 누우세요. 응, 코 하자 이제. 여기 누워. 민준이 자리 누워. 거기서 그렇게 잘 거야?